요리사가 아닌 일반인이 만드는 현실감 있는 음식. 안녕하십니까? 강고집 유튜브 채널 강작가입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무지하게 큰 그 중국집이었는데 거기서 제가 딱 알바를 하겠다고 딱 갔더니 딱 하게 됐습니다. 딱 근데 저는 큰 그림을 그렸죠. 처음에는 가서 나도 막 뭔가 중국집 요리 빡 숱하면 뽑는다든지 뭐 웍을 팍 이런 걸 <laughs> 생각하고 왔는데 주방에 가서 딱 들어갔더니 양파 깔아. 예? 양파. 예. 양파를 하루에 진짜 그 이만한 그 양파망 있죠. 이걸 하루에 몇십 포대를 깠어요. 그러니까 거의 한 달 정도 알바를 했는데 양파만 진짜 한 몇만 개를 깠겠죠. 나도 뭔가 하나 요리를 하나 배우고 싶은데 뭐 가르쳐달라는 말 맨날 양파만 깔고 설거지하고 양파 깔고 설거지하고 양파 깔고 설거지하고. 내가 그러다가 눈 넘어 이렇게 어깨 넘어서 뭐 하나 배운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계란국입니다. 중국집에 가면 그 볶음밥 나올 때 계란국 이렇게 하나 나오지 않습니까? 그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집에서 해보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 부드럽게 뭔가 이 계란이 샥 풀려서 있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씨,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하지? 어떻게 하지? 배웠죠. 자, 일단 어떻게 하느냐 키포인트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계란을 풀어서 여기다 놓고 한 번만 저어서 불을 꺼버려야 됩니다. 이걸 계속 끓이면 안 됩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남자와 계란은 가만 냅두면 잘 익습니다. 계란 후라이 할 때 자꾸 이렇게 뒤적거리면 안 됩니다. 퇴근하고 들어온 남편 자꾸 뭐 가만 쳐내버려도 다 밥 먹어 하면 됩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는 재료는 강고집 국물팩. 오늘은 멸치 국물팩 진한 맛 요걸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계란, 참기름, 깨. 오늘은 저는 소금을 씁니다. 보통 국간장 쓰는데 소금 쓰겠습니다. 마늘, 후추, 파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불을 켜시고 물을 한 500 정도 붓겠습니다. 아이씨, 무겁네. 죄송해요. 아, 몸이 약해서 물을 잘 못 들겠네. 뭐 한 500, 600, 뭐 대충 뭐 이렇게 국물팩 하나. 오, 되게 촘촘하게 들었어. 딱 넣고 끓으면 불을 살짝 줄이겠습니다. 아, 이 맛있는 이유가 있어. 여기 안에는 벌써 구운 새우 조각도 들어가고 뭐 구운 다시마 조각, 건대파, 무, 뭐 표고, 건표고 다 들어가는 거야 결국은. 멸치만 들어가서는 이 맛이 안 나는 거지. 제가 나중에 시간이 되면 이 국물팩 고른 법 제가 나중에 진짜 꼭 설명드릴게요. 요즘 국물팩 그 슈퍼 가면 이것저것 많이 파는데 함부로 사 드시면 안 돼요. 제가 그 어느 회사, 특정 회사 욕하는 건 아니야. 꼭 알아야 돼. 왜 알아야 되느냐? 국물팩의 그 멸치에서 가장 그 비린 맛이 나는 게 그 내장에서 나닙니다. 근데 보통 통멸치 이렇게 넣어서 우린 구워서 냄새가 난다 그러는데 그거 아니에요. 겉에서 구우면 안에는 점점 좀 안에까지 구워서 줘야 되는데 안에는 이 멸치똥, 이 내장 부분에 이게 습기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잘못하면 거기서 곰팡이 피고 그래요. 그리고 황태 대가리 같은 거 뭐 국물 내면 그 좋다 그러는데 그것도 잘못 사면 사실 황태 대가리 이렇게 안에 보면 그 곰팡이 펴 있어요. 그 막 소주 흔들어서 닦아가지고 쓰고 하는데 무조건 황태 대가리 내 뭐 쓰면 뭐 국물이 맛있다. 아니에요. 그거 잘 알아보고 쓰셔야 돼요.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니까 무조건 황태 대가리 쓰면 맛있다. 뭐 멸치를 뭐 그냥 후라이팬에 볶아 쓰면 된다. 아니에요. 아주 제대로 한번 설명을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분태가 중요하고 안에서부터 바짝 익혀버리는 원적외선이 중요한 그런 거예요. 자, 물이 끓습니다. 한 불을 줄이고 한 5분 정도 놔두겠습니다. 뭐 5분 정도 기다리는 동안 제가 할 일은 계란 하나. 자, 계란은 잘 저어 주셔야 됩니다. 그냥 넣는 게 아니라 잘 풀어서 뭐 거품기 있으면 거품기 써도 되는데, 자, 계란을 잘 저어줬고, 자, 이거 나중에 멸치팩 건져내고 마늘 요 반 티스푼 정도, 그리고 계란 파 그리고 뭐 좀 반 뿌리도 안 되게 좀 썰어놓고 소금으로 간하고 다 익으면 후추 뿌리고 깨 뿌리고 참기름 뿌리고 먹는다. 끝! 뭐 좋네. 한 3분 남았네요. 그럼 잠시 감독님, 우리 나중에 이렇게 좀 연습을 해서 이런 거 할 때 쉴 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막 이거 이렇게 돌리고 있잖아요. 막 이런 서커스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접시 같은 거. 자, 안녕하세요. 자, 저 접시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면서 막 이렇게 헤이 하면 막 이렇게 받아가지고 막 한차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그런 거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막 계란국 올려놓고 막 돌리다가 막 쏟기도 하고 막. 왜 그러지? 그래서
웃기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laughs> 이게 안 된다니까. 야, 진짜. 자, 1분 정도 남았습니다. 1분 20초 남았는데 그냥 마늘 넣겠습니다. 마늘 반 티스푼 딱 넣고.
파도 넣고 그냥. 때에 따라서는 파를 이렇게 제일 나중에 먹기 전에 이렇게 올려주는 게 사실은 좋은데, 뭐 그거는 이제 내가 뭐 요리사도 아니고 누구한테 해줄 때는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 좀 있어 보이잖아요, 뭔지. 딱 계란국 나온 뒤에 파란색 파가 이렇게 축축축축 이렇게 딱 있습니다. 있어 보이는데 뭐 내가 먹을 건데 뭐 이걸 뭐 굳이 뭐 그렇게까지, 그냥 아침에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 돈으로 따지면 한 개당 한 500원, 600원 되나? 600원이 안 돼요. 510몇 원 정도 되는데, 아니 500원 정도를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국을 하나 끓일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우리가 어디 가서 이제 뭐 국을 하나 끓인다든지 뭐 멸치를 사와가지고 국물을 내가지고 뭐 육수를 만드는데, 가격 가성비 쪽, 오케이. 가성비적으로는 무조건 이게 최고라고 봐. 더 필요 없어. 자, 국물을 팩을 쫙 건져내고, 요거 핫속을 하면 사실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이거 좀 더 우려내면 안 되나? 개인적으로 저는 요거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라면 끓일 때 쓰긴 해요. 그리고 요거 나중에 제가 한번 시간 되면 한번 할게요. 여기 들어가 있는 요거 있죠? 이거 쓰고 난 뒤에 요거. 아, 뜨거라. 아, 뜨거라. 이 안에 요거를 이게 꺼내놨다가 요거 잘라가지고 나중에 볶음밥 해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나중에 한번 하겠습니다. 자, 끓고 있죠? 아, 소금 넣어야지. 소금을 조금만 넣겠습니다. 티스푼 반 정도 되나? 아, 요 정도 소금. 자, 제가 말씀드렸죠. 붓고 저으면서 바로 불을 꺼야 됩니다. 그리고 가만 냅둬야 됩니다. 자, 저으면서 국물을 쭉 부어주시고 바로 불을 끈다. 아, 건져내 그냥. 건져내. 딱 건져내. 그리고 후추 톡톡, 후추 톡톡. 그리고 깨 바사삭. 그리고 참기름 조금. 요거는 뭐 사실 안 넣어줘도 되는데 여기 넣어주는 게 저는 좋아서 참기름 조금 조금만 들어가면 되는 거죠. 자, 끝! 한번 담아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보나마나 맛있습니다. 왜? 생각해보세요. 국물팩 우려냈어요. 소금 넣어서 간을 했어요. 그것만 먹어도 맛있어요. 근데 거기다 계란을 집어넣었어. 맛있지. 이거는 막 말이 필요 없어. 맛있어.
계란의 그 부드러운 거 있잖아요. 그 계란이 이렇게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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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거. 자, 여기 노하우였는데 이건 맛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는 그런 맛. 그리고 후추를 안 넣는다고 하면 그 애기들 이유식으로도 이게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뭐 그렇잖아요. 천연 국물팩 우려내가지고 계란 풀어서 애기들 먹이는데 뭐 이게 뭐 안 좋을 게 있나? 이유식으로 딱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해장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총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가는 재료는 강고집 국물팩, 계란, 참기름, 깨, 소금, 마늘, 후추, 파. 자, 조리 순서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물팩을 우려내시고 마늘과 소금으로 간을 하십니다. 그리고 계란을 풀고 파, 참기름, 깨, 후추를 뿌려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핵심 포인트는 계란을 잘 풀어놓고 붓고 난 뒤에 한 번만 저어서 바로 불을 꺼야 됩니다. 자, 아래 보시면 강고집 제품을 이용해서 만든 요리나 인증샷 레시피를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래 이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채택되신 분에게는 강고집 선물 세트를 보내드리고 보내주신 레시피대로 저도 한번 만들어 먹어보고 여러분들에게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현실적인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